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ECHO POINT NOVA입니다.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하면은 네, 대충 정신머리가 굉장히 없죠. 보통 좀 트레일러가 과장된 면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실제 게임 플레이예요. 그런데 이 게임을 왜 리뷰하냐? 바로 타이탄폴과 둠이 만나가지고 아이를 가졌다면 이런 게임이라고 개발진들이 소개했기 때문이죠. 이게 야스지. 그러니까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왼손과 오른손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게임입니다. 왼손으로 무빙을 하고 오른손으로 에임을 맞추고 이렇게 신나게 스케이트를 타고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적들이 보이면 그냥 다 때려 부시면 돼요. FPS를 극한으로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게임으로 넘어가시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최대 4인까지 같이 즐길 수 있는 FPS 게임입니다.
오! 에야.
초반 구간은 거의 뭐 튜토리얼 구간이죠. 총 쏘는 법 알려주고 스케이트를 주면서 스케이트 타는 법도 알려주고 이렇게 쉬운 코스들을 위주로 알려주긴 합니다.
L shift. 오.
근데 처음에 조금 적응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샷건이 있네요. 뭐 할 겁니까?
왜냐면 게임이 기본적으로 하늘 위에 섬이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아래요?
지금 보시면 수많은 섬들과 수많은 코스들이 보이죠.
여기 아래 간 적 없는데?
거기 아니에요. 거기 길이 아니에요.
나 죽는데.
네, 이렇게 낙사하지 않기 위해서 좀 적응을 해야 되고요. 썸네일에 나와 있지만 이 게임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구름에도 걸려.
기본적으로 움직일 때 낙사를 제외하면은 방해받는 요소가 거의 없어요.
구름에도 안
이런 식으로 구름에 그래플을 달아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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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방식도 자유로운데 움직임도 시원시원하고 빠르고 노래도 좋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할수록 자유로움과 해방감이 느껴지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거기 안 걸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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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엉덩이가 <laughs> 저 엉덩이가 자동으로 <laughs> 힘이 들어가는데요.
아, 그래플 두 개 있네.
게임은 기본적으로 계속 맵을 돌아다니면서 던전을 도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랜드마크가 하나 둘씩 있습니다. 그리고 그 랜드마크의 중심부에는 미션이 하나 똑 그냥 덩그러니 떨어져 있습니다.
전투 시작.
그래서 미션을 시작하게 된다면 그 즉시 몹들이 스폰이 되고 다 죽이면 돼요.
Time to party.
간단합니다. 뭐 이런 방식이 엄청 새로운 방식은 아니지만 우리한테 뭐가 있죠? 스케이트가 있죠. 동서남북만으로는 모자릅니다.
해.
위아래까지 진짜 정신없이 움직이면서 총알 피하고 그 와중에 나는 상대방을 맞춰서 죽여야 되고 움직임이 보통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FPS 게임을 좀 많이 한 편이긴 하지만 정말 상대방 맞추기 힘들더라고요.
와, 진짜 어려워. 오, <laughs> 어려운데.
그나마 샷건 같은 총을 쓸 때는 괜찮긴 한데 이렇게 연사총을 쓸 때가 된다면은 뭐 상당히 쉽지 <laughs> 않습니다.
아, 탄약이 제한이구나.
진짜 어려워요. 그래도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고 상대방들의 총알에 탄속이 있기 때문에 뭐 3D 탄막 슈팅 게임이라고 보시면은 좀 편할 것 같네요. 그런데 굉장히 스피디한 뭐 첫 번째 미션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잘 깼습니다. 근데 게임의 특성상 이대로 가면 난이도도 올라가고 내 캐릭터의 속도도 좀 빨라질 거잖아요. 총도 다양해지고. 그런데 계속해서 에임을 맞춰야 된다면 정말 힘들 거란 말이죠.
아, 이래서 뭔가 죽였을 때 막 구나.
피로도가 상당할 겁니다. 그래서 개발진들이 똑똑하게 이 게임에 에임 보정을 넣어놨습니다. 조금 FPS를 하신 분들은 아, 에임 보정? 에이 짜치게 뭔 소리야 라고 보통 말씀하실 거예요. 같이 하시는 분도 그랬고요.
빵이에요.
하지만 에임 보정을 무조건적으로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빵이에요. 빵이에요.
이 게임의 장점으로는 정교한 gunplay보다는 이런 식으로 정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가속을 받으면서 움직이는 FPS에
빵이에요. 빵이에요.
나는 왜 안 들어가는
좀 더 포커싱이 되어 있는 게임이거든요. 에임 보정이 없으면은 무빙이 조금 단조로워지고 무빙이 좀 단조로우니까 자꾸 죽더라고요.
또 남음.
오히려 이 게임을 100% 즐기려면은 에임 보정을 키고 즐기는 게 맞다. 그리고 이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보스도 당연히 있어야겠죠.
아, 아니 잠깐만. 아, 야, 따따.
이번 스테이지는 굉장히 깊숙한 곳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보스인가?
오호!
와!
무슨 경 누가 날아다닌 것 같은데 베라님이에요?
여기서 내려가야 돼? 아니요, 저 죽었어요.
어?
아래 내려가면 지옥이에요.
죽으면 뭐 관전함?
아니요, 아니요. 위에서 다시 내려와요.
근데 생각보다 보스전이 굉장히 심심하게 끝났죠. 사실은 보스가 아니었습니다.
우물 발견.
굉장히 넓게 맵을 쓰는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보스를 넣어놨을 리가 없죠. 그냥 새로운 몹이 나온다는 걸 알려주는 아주 잠깐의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스도 있네.
그래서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맵으로 넘어간다면 아까 그 보스급으로 보였었던 녀석이 이제는 그냥 일반 잡몹으로 나오게
와, 보스 나왔다, 보스 나왔다, 보스 나왔다, 보스 나왔다.
뭐야, 끝났는데?
됩니다. 뭐야, 1.4 알갱이가 보스가 더 큰 애가 있는데요? 존나 큰 애가 있는데요? 잠깐만요.
잠깐만, 돔실드가 있어? 아, 이건 좀.
아니 이거 보여요? 저 친구도 보스 같죠?
끝났니?
저 친구도 보스가 아닙니다.
네, 보여요.
일반 몹이에요. 좀 뭐 강한 몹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뭐야, 겁나 깨지는데? 몹밥이잖아. 지금 보여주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이 게임의 재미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
바나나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금 규모가 있는 기계가 나올 때 굉장히 <laughs> 재밌더라고요.
아, 리볼버가 반발광.
잠깐 플레이 보시죠. 플레이되네. 오우! 떠났어요? 와! 아, 아파요! 아파요!
아, 구멍이 생겨.
스테이지를 깨는 도중에 팀원이 죽게 된다면은 무작정 리스폰 되지 않습니다. 일정 수의 몹을 잡아야지만 팀원이 리스폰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좀만 더, 3명, 3명.
이것도 나름 잘 만들었습니다. 시간 버티는 것보다는 사람 죽이는 게 조금 더 쫄리긴 해요.
4명, 4명,
그냥 단순히 시간만 버티는 거면은 그냥 도망쳐가지고 조금 루즈해질 수가 있는데 무조건 죽여야지만 스테이지가 끝나고 무조건 죽여야지만 팀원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세한 부분들에서도 요 개발진들이 얼마나 이 도파민 중독자들인지 알 수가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4명. 아, 빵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큰 거 잡죠?
하나, 한 마리만.
큰 거 잡죠? 큰 거, 큰 거 잡죠? 큰 거 잡죠? 큰 거, 큰 거. 나이스.
아으, 아.
어.
지금 보면은 뭐 하늘의 고양이들이 단체로 똥을 싸지르는 것 같죠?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것이 놀랍게도 점프 맵입니다. 요 구간을 통과해야지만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깨야 한다. 이 게임의 규모가 얼마나 크냐면요. 요게 지금 미니 맵인데 요게 2D긴 2D인데 3D로도 조금 봐야 되거든요. 단순히 좌우로 넓게 퍼진 맵이 아니라 위아래로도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반적인 게임의 맵이라고 해도 굉장히 큰 맵인데 그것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체크포인트가 엄청 많네.
사막에 물품을 남겼어.
지금 맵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깃발들이 다 제가 정복하지 못한 그런 지역들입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맵에서 재정복한 다음에 다시 시도하도록.
게임이 볼륨이 상당해요. 그리고 오른쪽 위를 보시면 뭔가가 있죠.
아니 이거 계속 돌아가네.
여기가 바로 보스 맵입니다. 네, 이 넓은 황야에 저 지렁이 같은 저 기차 하나 있죠?
어디로 갈까?
저거 전체가 다 보스예요. 저거를 둘이서 스케이트 보드 하나 타고 다 죽여버리면 <laughs> 되는 겁니다.
저거 올라타서.
뭐지? 오.
아우. 아 이게 스나총 한 대 갖고 안 깨지네? 이걸부터 깨?
아, 여기 구를 다 깨야 되는구나. 앞에 구 다 깼어요? 하나 남았다. 앞에 깨고 올게요.
<laughs> 3인칭으로 보니까 엄청 많네 되게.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5개 남았대. 힘내.
아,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질로 되겠는데 이거? 나는? 실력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 와, 밖에 포탑이 너무 안 돼.
하나만, 하나. 꼭대기 하나.
어떻게 올라가지?
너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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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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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오, 나이스. 유뚱 캐리.
캐리. 그냥 떨어지면 안 돼요. 위험해요. 씨발. 어우, 그대로 용암에 낙사할 뻔했네. 정말 힘겹게 보스를 잡아냈습니다.
뭘 믿겠?
그리고 게임이 뜬금포인 것 같긴 한데 또 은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laughs> 식으로 내 벽을 직접 파가지고 길을 개척도 할 수 있거든요. 뭐 이거는 나중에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 이제 스테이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렇게 맵의 곳곳에 유물들이 있습니다.
유물은 뭐하는 거야?
뭐 유물들을 얻으면은 이제 캐릭터의 스킬이나 패시브를 뭐 장착하거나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물을 발견해서 힘 소모 칸이 늘었네.
아까 그 기계보다 어떻게 더 규모가 커질 수 있나 싶긴 한데 아직 뭐가 남았다? 하늘이 남았다. 와!
우와 씨. 먹어.
뭐야 아니 뭐야. 뭐지? 갑자기 스케일이 스케일이에요?
와, 뭐야 저거 한 건.
컷. 조졌다. 와. 죽어. 온다 온다. 헬기 온다 헬기 온다 비행기 온다. 장전 중. 컷. 컷. 오. 이 게임이 생각보다 후반부에 조금 처지는 경향이 살짝 있었습니다.
이거를 개좋네.
저희가 원래 스토리대로 진행해야 되는데 스토리를 건너뛰고 보스를 먼저 잡으면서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잡을 수만 있다면은 어려운 난이도를 먼저 깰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스들을 먼저 잡고 스킬들을 먼저 강하고 먼저 업그레이드하다 보니까 나중엔 총이랑 스킬들이 너무 강해 내가. 그래서 낙사시키면서 놀고 있습니다. 뭐야? 씨발 낙사배기여서 낙사려서. 씨발 얘네들 죽이고 나서 teabagging 하는데요? 처음 당했을 때는 그래도 뭔가 좀 잘못 본 건가?
고민이나.
그냥 우연의 일치인가 싶었는데 확실하게 일반 몹들이 저희가 죽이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모션을 취하거든요.
오, 바로 잘생겼어요. 바로 죽었어요.
어이 뭐야?
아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재밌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죽는다.
무빙이 들어간 FPS라고 한다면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인데 폭발 런처를 나한테 쏘면은 움직임이 가속을 받는다. 이 게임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유탄이 제일 재밌어 그냥. 이게 맞아. 속도를 잃지마. 절대 속도를 잃지마. 단순히 파쿠르 맵뿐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이용한 퍼즐 맵도 존재합니다.
일단 보이는 거 다
게임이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해야 좀 재밌는 게 아까는 좀 스킵이 좀
또
위에 하나 있다, 하나 더.
됐는데 체크포인트를 찍은 곳이라던가 팀원들의 위치로 그냥 텔포를 탈 수가 있거든요.
문 개방.
각자 갈 길 가고 뭐 발견하면 텔포 타고 뭐 그런
어,
아래 방에.
식의 플레이가 또 가능하다는 거. 뭐 방금 같은 것뿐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XPC들을 없애면은 뭐 또 아이템을 주고 뭐 이런 짜잔한 뭐 Easter egg라고 해야 될까요?
곳곳에 X 표시로 된 파란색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다 깨야지 이게 채워지는 것 같아요.
뭐 스토리 미션까지는 아니고 이런 거는 뭐 깨면은 뭐 모자 하나 줍니다.
두 개 깨면 두 개 채워져요. 이런.
네. 뭐 그래픽이 엄청 좋은 게임은 아니라 가지고 네, 뭐 모자를 얻어도 뭐 거기서 거기 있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는데요. 아무렴 뭐 어떻습니까? 어차피 1인칭인데 스킨으로 카리나가 나와도 어차피 플레이하는 사람 못 봐. 이 게임은 그냥 이 스피드, 해방감 이런 거에 대한 도파민을 충실하게 뽑아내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헬기 떴어요.
와, 이거 진짜 빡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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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헬기 다운.
오. 나도 다운. 나도 다운되기 직전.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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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pawn. 로봇 다운. 위쪽에 로봇.
로봇 다운, 로봇 다운.
로봇 다운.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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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파리 조심.
아래, 아래, 아래 가야 돼.
오케이. 위에 나와서 저는 리볼게요. 풍선 다운.
오, 로봇 제일 빨라. 우에.
땅, 땅. 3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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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컷!
나이스. 아, 아니 이거 좋네요.
게임이 재밌는 게 길을 개척한다고 했었잖아요, 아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번 미션 같은 경우는 좀 극단적으로 길을 개척해야 됩니다. 여기에 굉장히 높은 얼음 기둥 맵이 있는데 이 얼음 기둥 안에다가 스토리 미션들을 숨겨놨었거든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열심히 땅을 파가지고 마크마냥 미션에서 얻으라고 하는 아이템들을 얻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뭔 아이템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체포 가능?
그래서 이 게임을 한 3, 4시간 정도 즐겨봤었는데 FPS 게임의 가뭄이라고 하지만 그건 온라인 FPS 게임에 한정해서 그런 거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런 인디 게임들 이쪽으로 살짝 눈을 돌리시면은 상당히 즐길만한 게임들이 많거든요.
얘를 대사시킨 것도 전혀 재미가 있네요. 아, 씨발.
저도 이것저것 사놓고 플레이를 못한 게 굉장히 <laughs> 많은데 이번에 ECHO POINT NOVA를 리뷰한 것처럼 여러분들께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아무튼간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파, 이 새끼야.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